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 한방!
한방!
네, 정말 올여름 너무 더워서 여름이 도대체 언제 가나 싶었는데 이제 9월 달력을 보니까 올해는 추석이 좀 빠른 편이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그래서 벌써 연휴 기간 동안 계획 세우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음. 음.
계획 있으신가요? 저는 아직은 불안해가지고 미뤄두고 있거든요.
음. 음. 네. 저는 이제 집이 제주도다 보니까 네, 휴가를 좀 내서 3박 4일 동안 아이들과 네, 고향집에 <laughs> 방문할 예정입니다.
아, 너무 좋으시겠다.
오, 좋겠다.
<laughs>
이렇게 명절 때 항상 보면은 장거리 운전, 또 장거리 이동을 좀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은데 장거리 운전할 때 선생님 힘든 점이 뭐가 있을까요?
음. 네, 아무래도 근육 중에는 자세를 유지하는 근육들이 있거든요.
네.
네, 그 근육들이 오랫동안 사용하게 되면서 근육이 굳어지고 뻣뻣하고 거기에 이제 한방에서 말하는 어혈이나 담 같은 노폐물이 쌓이면 순환의 방해이기 때문에 근육통이 생기기가 쉽습니다.
그러면 장시간 동안 운전을 하면은 주로 어느 쪽에 근육통이 좀 생길까요?
네, 주로 한의원에 오시는 분들은 이제 허리, 어깨, 그다음에 등 쪽, 네, 핸들 조정이 많은 분들은 날개뼈, 그다음에 엑셀 페달을 밟으면서 생기는 무릎이나 발목 통증도 자주 보이는 편이에요.
맞아. 허리. 저는 사실 운전을 못해서 이제 가만히 앉아있기만 하는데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사실 되게 힘들거든요. 근데 운전하는 사람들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다 아프대요.
맞아요.
<laughs>
장시간 운전을 할 때는 한 자세로 쭉 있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자세가 되게 중요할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올바른 자세에 대해서 CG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그럼 운전할 때 올바른 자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 페달을 밟을 때 무릎이 살짝 구부러지고 핸들에 닿지 않아야 합니다.
2. 등받이의 각도는 90도에서 100도를 유지하고 엉덩이와 허리는 시트에 밀착시켜주세요.
3. 옆에서 봤을 때 운전자의 귀가 헤드레스트의 중앙에 위치해야 해요.
4. 양손이 180도 대칭을 이룬 상태에서 핸들의 3시와 9시 방향 위치에 있어야 해요. 방금 저희가 말씀드린 올바른 자세가 잘 아는데도 놓치기 쉬운 부분인데요.
맞아, 맞아.
저는 헤드레스트의 위치를 방금 처음 알았어요.
<laughs> 네, 그래서 헤드레스트에 뒤통수를 잘 기대고 하면 그 목과 머리, 등의 무게를 분산시킬 수 있기 때문에 헤드레스트 위치를 잘 조정하고 그게 이제 불편하다면은 목받침대를 사서 한다면 더 편안하실 거예요.
<laughs>
이렇게 바른 자세를 유지하더라도 오랜 시간 운전을 하다 보면 피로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1시간에 한 번 정도는 쉬어서 전신 스트레칭을 해주시고 산소를 좀 섭취해 주셔서 안전한 운전을 해주시고요.
맞아.
그 다음에 추석 전후로 장시간 운전으로 한의원을 방문해 주시는 분도 많지만 교통량이 늘어난 만큼 나들이, 명절, 집방문 통해서 교통사고도 많이 나거든요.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위험하죠.
교통사고 났을 때 가장 많이 다치는 부위가 전 목이라고 들었거든요. 우리 뒷목 잡고 내리잖아요.
맞습니다. 네, 네, 네.
네.
<laughs>
괜히 그런 이 행동이 있는 게 아닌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교통사고 났을 때는 일단 안전벨트로 체간은 고정해 놓은 상태죠.
네. 네.
큰 충격을 받으면 충격받은 방향으로 목이 한번 쏠리고 브레이크를 밟으면서 다시 한번 반대쪽 방향으로 목이 꺾이게 되는데, 네.
이렇게. 이거 우리 졸았을 때 그건데? 이거.
<laughs> 그때 이제 예기치 않은 그런 급작스런 속도 변화 때문에 목에 있는 근육, 인대가 손상이 되는 채찍 효과, 채찍처럼 목이 움직이는 효과 때문에 손상이 되고요.
<laughs> 네.
그때 목에 있는 근육, 인대뿐만 아니라 신경까지 손상되는 경우도 있으니 이런 사고가 많은 편입니다.
물론 다친 부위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운전이나 교통사고로 인해서 내원하시는 분들은 보통 어떤 치료를 받나요?
네, 보통 이제 교통사고 나면 대개는 많이 놀래요.
네.
예, 가슴도 두근거리고 말도 안 나오고, 네, 그런 놀란 심장을 달래주는 그런 이제 한약 치료, 그다음에 말씀하셨던 목과 어깨 아니면 허리 아니면 이제 어깨나 발목, 무릎 같은 다친 부위에다가 염증을 완화시켜주는 치료를 하고요.
그쵸. 맞아요. 네. 네. 네.
갑작스럽게 놀란 근육이나 평소 뻣뻣했던 일자목, 일자허리가 있는 경우에는 한의사가 직접 손으로 교정을 해주는 추나 치료 이런 걸 하게
네.
저 그거 완전 좋아해요.
됩니다.
<laughs>
팍 소리 나는 거 그거죠?
<laughs> 네네네. 아, 맞아요.
네. 왜 이런.
<laughs> 네, 그 교통사고 환자분들이 일반 정형외과나 의원을 방문했을 때보다 많이 만족하는 부분이 특히 이런 추나 치료를 한의사가 직접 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시원하시고
좋아한다, 둘 다 같이. 네. 맞아요. 네.
맞아.
효과를 많이 보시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럼 이제 한의원에서 받을 수 있는 치료도 한번 캐스터분들이 정리해 주시겠습니다.
네. 한의원에서는 이렇게 치료해요. 1. 침. 근육의 경결점을 풀어주고 수축된 근육을 이완시켜줄 수 있기 때문에 근육통에 좋습니다.
2. 부항. 사혈을 하는 습부항요법을 하면 어혈이나 담음이 배출되면서 기혈순환이 원활해져요.
3. 테이핑 요법. 근육의 피로를 덜어주고 통증을 없애줄 수 있어요.
4. 추나요법. 비뚤어진 척추, 관절, 인대, 근육을 바로잡아 통증을 없애고 기능을 회복시켜줘요.
네, 그리고 교통사고 났을 때 많이 처방하는 약 중에 하나가 쌍화탕이에요.
네. 쌍화탕이요?
네, 쌍화탕 하면 보통 감기 걸렸을 때 필요할 때 먹는 약인데, 쌍화탕은 숙지황, 작약, 당귀, 천궁 같은 사물탕에다가 그 피로회복에 좋은 황기, 혈액순환 도와주는 계피가 들어가서 감기, 근육통, 몸살에도 좋지만 그런 교통사고로 인한 긴장과 통증에도 효과가 좋기 때문에 자주 사용하고, 특히 이제 교통사고 나면은 이런 몸의 긴장 때문인지 회복하는 과정에서 에너지 소모 때문인지 피로하다고들 많이 하세요.
보통 감기 걸렸을 때 많이 먹지 않나요? 네. 네. 네.
그래서 쌍화탕을 써주면 효과가 좋기 때문에 가장 손이 많이 가는 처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쌍화탕은 약국에서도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맞아요.
감기 걸릴 때뿐만 아니라 피로회복에도 좋다는 건 저는 방금 처음 알았거든요.
네.
먹어야겠다, 쌍화탕.
<laughs> 필요해.
<laughs> 네, 근데 선생님 이 교통사고가 나면은 이제 일반 병원을 가기도 하고 한의원을 가기도 하는데 저는 살짝 교통사고가 났을 때 한의원을 갔었어요. 근데 그때 궁금했던 점이 이 한의원에서 적용되는 자동차 보험, 이게 좀 궁금했었거든요.
네. 네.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한번 제가 정리해서 알려드려 볼게요.
네.
꿀팁! 한의원에서 적용되는 자동차 보험. 자동차 사고로 인한 치료 모두가 보험 적용 대상입니다. 침구치료와 물리치료, 추나 외에 한약까지 보험 적용이 됩니다. 상대방이 보험에 들어있어야 하고 합의를 하지 않은 상태여야 합니다. 병원에서 검사를 받은 후 수술이나 입원을 해야 할 경우가 아니면 한방치료 여부를 결정하면 됩니다.
가벼운 경상이나 또 수술을 받아도 되지 않을 정도의 작은 통증이라고 하나요? 그런 거일 때는 한의원에 가서 치료를 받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네, 맞아요. 주변에 일반 병원보다는 한의원을 더 선호하는 분들이 있거든요. 저요. <laughs> 추나요법 받고 <laughs> 그런 분들한테는 한의원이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게 살짝 부딪히거나 아니면은 교통사고 직후에는 통증을 못 느끼다가 갑자기 어느 순간에 통증이 올 때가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그런 것들을 이제 교통사고 후유증이라고 하는데, 교통사고는 치료도 중요하지만 후유증을 예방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라고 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네. 맞아요.
후유증은 이런 육체적인 후유증과 심리적인 후유증을 나눌 수가 있는데, 그거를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네.
교통사고 후유증도 주의. 육체적인 증상, 목, 허리, 어깨, 무릎, 발목 등 전신에 걸친 통증과 손발 저림, 두통, 메스꺼움 등의 증상.
심리적인 증상, 갑작스런 충격에 의한 심리적 불안감으로 인해 수면장애와 우울감, 피로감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네, 육체적인 증상은 겉으로 티가 나서 치료가 좀 가능하지만 심리적인 것들은 언제 어떻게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좀 더 많이 신경을 써줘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그냥 교통사고 나면 잘 쉬면 좋아지겠지, 시간이 지나면
네.
맞아요.
맞아.
괜찮아지겠지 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런 증상을 방치하게 되면은 이런 후유증이 나타날 수도 있고 통증도 만성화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한의원을 찾으셔서 상담해 보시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 아무리 작은 교통사고여도 꼭 병원 방문하셔서 치료와 진료 받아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근데 선생님 그 눈으로 보기에 다친 부분도 없고 병원에서 검사할 때 이상이 없다고 했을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네, 대부분의 교통사고는 이런 뼈에 이상이 있거나 디스크 이상이 있거나 라는 경우보다는 검사상 이상이 없다라고 하는 경우가 더 많고 실제로 한 90% 정도 환자분들이 그렇게 한의원을 내원을 하세요. 한의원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해도 그 통증의 원인을 어혈이라고 하는 개념을 봅니다.
네.
그러니까 다치면 생기는 근육의 긴장이나 혈액순환 저하된 부분에 노폐물이 쌓여서 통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어혈을 해결하는 약을 쓰면 실제로 통증이 좋아지고 회복이 되기 때문에 어혈 치료를 교통사고 때 빠짐없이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이 어혈 치료라는 게 치료를 받는 타이밍 이런 것도 참 중요할 것 같은데 통증이 오래되면 증상이 악화돼서 치료받는데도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네, 교통사고가 나면은 그 통증의 변동이 폭이 커요. 첫날은 되게 아픈지 모르고 지나가고 다음 날부터 예기치 못한 곳에 아프고 쑤시고 뭉치고
맞아요.
맞아요.
움직이기 힘든 일이 나타나게 되는데 그런 통증을 빨리 치료해주는 골든타임이
네.
음.
있습니다. 그래서 사고 직후부터 한 2, 3주 내에 네, 빨리 치료하시는 게 가장 좋으실 것 같습니다.
2, 3주? 네, 초기 치료가 정말 중요하네요.
네.
네, 오늘은 명절 전에 미리 장시간 운전으로 인한 통증들과 함께 교통사고 후유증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해봤는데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정리해보겠습니다.
오늘의 날씨한방. 장시간 운전 시 올바른 자세는 물론 중간중간 휴식과 스트레칭으로 몸을 풀어주세요.
장시간 운전 및 사고로 인해 목, 허리, 어깨 등 통증이 있다면 한방치료로 증상을 완화시켜 보세요.
교통사고 발생 후 후유증 조심, 증상이 없어도 검사와 휴식은 필수입니다.
교통사고는 나만 조심해서 되는 게 아니라 타인에 의해서 발생하기 때문에 대처 방법이 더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긴장된 상태에서 충격을 받는 것보다 미리미리 이렇게 이완된 상태, 스트레칭이 된 상태에서 충격을 받는 게 훨씬 더 후유증이 적고요. 그 사고 났을 때 빨리 대처를 하시고 치료하셔서 후유증을 최소화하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추석이 얼마 남지 않은 시점에서 추석 때 이동하시는 분들 많이 계실 텐데요. 오랜 시간 동안 앉아서 이동하시는 분들은 몸에 무리 가지 않도록 오늘 알려드린 내용 잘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즐거운 추석 보내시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뵐게요. 오늘의 날씨 한방!
한방!